안녕하세요. 라이프 스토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감각계통에 대한 내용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피부입니다. 피부는 중층 평평 상피입니다. 그리고 피부는 표피, 진피, 그리고 피부 밑조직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먼저 표피는 이렇게 또 각질층, 투명층, 과립층, 종자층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종자층은 다시 가시층과 바닥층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과립층은 핵이 존재하지 않고 죽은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고, 투명층은 손이나 발바닥에만 존재합니다. 과립층은 각질 유리질의 과립을 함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가시층은 세포 결합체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바닥층 같은 경우에는 멜라닌 색소를 함유하고 있어서 이제 피부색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층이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피에서 유두층은 지문이나 손금, 정문을 형성하고, 그물층은 말 그대로 그물이잖아요. 그래서 피부 주름을 형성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피부 밑조직에서는 지방 조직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피부의 기능입니다. 보호하고, 그리고 감각 기능도 있고 체온도 조절하며, 그리고 지방 및 비타민 D를 저장하고 마지막 배설까지 하는 아주 다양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피부 감각기입니다. 첫 번째 자유신경 종말은 통각을, 마이너스 소체는 촉각, 그리고 파치니 소체는 압각, 크라우제 끝망울은 냉각, 그리고 다섯 번째 루피니 소체는 온각입니다. 네 번째 피부샘입니다. 대부분 털주머니 속에 위치하고 있고요. 화상 같은 경우에는 1도 화상은 표피층의 손상을, 가장 바깥층에 있는 손상을 받고, 2도 화상 때는 표피와 진피까지 손상이 내려오게 됩니다. 3도 화상은 피부 부속기관까지 파괴가 돼서 반흔이 남게 됩니다. 다섯 번째 시각입니다. 시각은 안구부터 시작되는데요. 안구는 안구벽과 굴절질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다시 안구벽은 섬유막과 혈관막 그리고 신경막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섬유막은 가장 바깥층에 있는 바깥막, 그리고 혈관막은 중간, 그리고 신경막은 속막입니다. 섬유막은 다시 각막과 공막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각막은 안구 앞부분이고요. 혈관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막은 흰 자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혈관막은 맥락막과 섬모체 그리고 홍채로 나눌 수 있는데, 맥락막은 혈관이 존재하고 멜라닌 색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섬모체에서는 수정체의 두께 조절을 하고, 마지막 홍채 같은 경우에는 좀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동공 형성, 빛 조절, 눈 색깔까지 하는 것이 이제 홍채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신경막은 망막으로 나눌 수 있는데 망막은 원뿔세포와 막대세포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원뿔세포에서는 색깔을 구분하고 막대세포에서는 명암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굴절질은 방수와 수정체, 유리체로 또 구분할 수 있는데요. 방수 같은 경우에는 안구내압 유지를 하고, 그리고 수정체는 볼록 렌즈형이고 유리체는 마지막 녹내장까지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빛의 통과 순서는 각막, 안방수, 수정체, 유리체, 마지막 각막 순서입니다. 돌림신경, 도르래신경, 갓돌림신경이 있는데 각 신경에 이제 지배하는 근육을 외워주시고, 가장 중요한 것은 도르래신경은 위 빗근을 지배하고 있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눈물의 배설로입니다. 눈물샘, 그리고 눈물관, 눈물주머니, 코 눈물관, 그리고 아래 콧길로 이제 배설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 굴절 이상입니다. 근시는 근거리가 잘 보이겠죠. 그리고 굴절률이 크고 상위 망막은 앞쪽, 그리고 오목 렌즈로 보정합니다. 원시는 원거리가 잘 보이고 굴절률이 작고 상위 망막 뒤, 그리고 볼록 렌즈로 보정합니다. 난시 같은 경우에는 각막, 수정체 울퉁불퉁하고요. 원뿔 렌즈로 보정합니다. 일곱 번째 청각입니다. 청각은 바깥, 그리고 가운데, 속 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바깥 귀입니다. 귓바퀴는 탄력 연골로 구성되어 있고 가운데 귀는 관자뼈 속에 있습니다. 가운데 귀는 고막, 귓속뼈, 창, 귀관으로 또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고막은 3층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고막은 3층 구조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피부층, 그리고 섬유층, 점막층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귓속뼈는 망치뼈와 그리고 모루뼈, 등자뼈로 또 구분할 수 있습니다. 창은 안뜰창과 달팽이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귀관 같은 경우에는 고막이 있는데 압력 조정을 합니다. 소리 전달 순서입니다. 바깥 귀길부터 시작해서 고막, 그리고 망치뼈, 모루뼈, 등자뼈, 안뜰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순서만 좀 중요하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속귀입니다. 속귀는 이제 또 뼈미로인데요. 뼈미로 같은 경우에는 안뜰, 반고리판, 달팽이로 또 구분할 수 있습니다. 안뜰 같은 경우에는 안뜰창과 달팽이창이 있습니다. 몸의 위치와 머리 운동을 하고 있고요. 반고리뼈 관은 동적 평형 조절을 합니다. 속귀의 막미로입니다. 막미로는 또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둥근 주머니는 위치 감각, 그리고 막성 반고리판은 돌림 감각, 그리고 달팽이관은 청각 감지를 합니다. 청각 전도로는 나선기관, 달팽이 신경, 중간 뇌 아래 둔덕, 그리고 안쪽 무릎체, 그리고 관자엽 순서입니다. 그리고 평형 감각 전도로는 평형반, 평대능선, 그리고 안뜰신경, 그리고 안뜰핵, 시상, 대뇌 겉질, 안뜰 소뇌로, 그리고 소뇌 순서까지 전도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